불평 불만과 환멸 가득한 이 세상에 너는 무엇하고 있는가? 여러분, 부정 가득한 세상, 그 속에서 따뜻함, 이해, 수용, 낮음, 감사라는 마음을 찾을 수가 있습니까? 발견할 수 있습니까? 생각할 수 있습니까? 있습니다. 발견할 수 있습니다. 내 안에서. 여러분, 난지도 쓰레기장을 꽃밭의 눈으로 보면 꽃밭으로 보이고, 아무리 좋은 꽃밭도 쓰레기장 같은 부정의 눈으로 보면 쓰레기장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문은 밖에서 안으로 밀 수도 있고 내가 안에서 밖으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수문을 열면 물이 흐르고 수문을 닫으면 물이 흐르지 않죠. 그렇습니다. 생각 없이 하는 말은 칼로 찌르는 것과 같다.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마치 바늘로 찌르는 것처럼. 우리의 부정적인 말을 들을 때 상처, 그런 것을 차단할 수가 있고 긍정의 말을 내 마음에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차가 달리는데 개가 짖으면 기차가 멈춥니까? 비행기가 날아가도 사람이 개지랄 떨어도 비행기는 하늘에서 내려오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상처 주는 말 무시할 수도 있고 침묵할 수도 있고, 내가 받아들이는 내 마음의 문에서 나라는 내 잠재의식 속에 나라는 자아가 의미를 부여하고 그 상처 주는 부정의 말을 내가 다시 한번 채로 걸러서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영양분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신 것을 신 것 그대로 먹으면 굉장히 시겠죠. 레몬을 레몬에이드로 만드는 것처럼 우리 마음에서 의미를 부여하고 패러다임, 새로운 각도, 시선을 바꾸면 새로운 관점에서 그것을 사건과 그런 상황을 바꿀 때 내 마음의 양식이 되고 성장하는 데 좋은 기회가 된다는 것입니다. 부정이 많은 세상, 환멸 가득한 이 세상에서 내 마음의 문을 열고 닫고 차단하고 거부하는 그런 관계 속에서 이해하고 수용하고 좁게 손해보는 과정 속에서 즐거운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